경북항공고등학교 온라인 입시설명회 항공정비사 안내.
안녕하십니까. 경북항공고등학교 교사 이태균입니다. 지금부터 항공정비사 과정과 어떤 취업과 어떻게 연계되는지 이 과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우선 경북항공기술교육원에 대해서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경북항공기술교육원은 경촌교육재단에서 만든 부설교육기관입니다. 경북항공고등학교와 경북항공기술교육원 두 개를 운영을 하고 있고 두 기관이 연합을 해서 항공정비사를 양성하는 이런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2014년에 설립이 됐고 현재 국토교통부로부터 항공정비사 전문 교육기관으로 지정받고 있습니다. 경북항공기술교육원에 근무하는 선생님입니다. 다양하게 육군항공, 공군, 대한항공, 아시아나 이렇게 다양한 항공 분야에서 근무하셨던 분들 25분이 계시고요. 평균 근무 연수를 계산하면 약 37년, 저걸 다 더하면 약 600년 이상의 근무 경력이 되겠습니다. 경북항공기술교육원에서는 항공정비사 양성에 필요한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 이론교육은 경북항공고등학교에서 1310시간 이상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등학교 정규 과정을 이론교육으로 저희가 대체하고 있고요. 경북항공기술교육원에서는 학교에서 하기 어려운 항공정비 실습 교육을 주로 해서 1100시간 이상 이렇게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두 개를 합치면 2410시간, 3년간 2410시간 이상 교육을 해서 항공정비사 시험을 볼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경북항공기술교육원의 운영 시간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경북항공고등학교 정규과정은 이론으로 들어갑니다. 그 이론 시간에는 기술교육원 수업이 안 되기 때문에 방과 후 시간인 18시부터 21시 30분까지 경북항공기술교육원 수업을 하고 있고 요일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월화수목 4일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수업 시수가 부족하거나 이런 경우는 동계나 하계, 방학 시간을 이용을 해서 특별 수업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항공정비사 교육과정에 필요한 교육 비용입니다. 근본적으로 고등학교는 교육비가 없습니다. 기숙사비나 뭐 식비 이런 거 외에는 뭐 수요가 안 되지만 경북항공기술교육원은 별도의 이제 교육 비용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분기 세 달에 약 100에서 110만 원 정도 이렇게 소요가 되고 3년간 약 1,200만 원 정도 이렇게 교육비가 발생하겠습니다. 경북항공기술교육원에서 학생들이 실습 교육을 하고 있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엔진 실습과 타이어 장탈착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학생들이 만들고 있는 사바나라고 하는 항공기, 지금은 완성이 됐습니다. 항공기 제작하는 과정이고요.
항공 관련 자격증 말씀드리겠습니다. 항공 관련해서 자격증은 주로 이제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학교에서 기능사는 기본적으로 취득을 하고 항공산업기사까지 2학년 말에 취득을 합니다. 그리고 기사급에 해당되는 항공정비사 자격증까지 취득을 해서 졸업을 하기 때문에 항공 관련 자격증은 경북항공고에 들어오면 다 취득하고 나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세부적으로 자격증을 구분하면 기능사에서는 필수 자격증으로 항공기체기관, 장비, 전자 요 네 가지를 꼭 취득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 요 필수 자격증이 완성된 학생들은 선택적으로 침투비파괴나 자기비파괴, 전기기능사 등으로 확장해서 선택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2023년 1월 졸업생 기준으로 봤을 때 기능사 자격증이 550개 정도가 취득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나누면 1인당 평균적으로 약 5.5개, 5개 이상의 기능사를 취득을 해서 졸업을 했다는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취득률입니다. 2021년, 22년까지 학생들이 취득한 현황입니다. 그리고 항공산업기사 저희가 21년부터 시험을 보고 있는데 21년에 100% 재학생 100%가 합격을 했고요. 22년은 100%, 23년도 역시 100% 합격했습니다. 그러니까 경북항공 들어오면 항공산업기사는 가지고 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항공정비사가 뭐 하는 사람이냐? 이걸 보면 항공안전법에 보면 항공기를 갖고 있는 사람은 항공정비사로부터 감항성을 확인받아야만 이를 운항할 수 있다라고 써 있습니다. 이 감항성이라는 것은 항공기가 안전하게 하늘을 날 수 있는, 운용될 수 있는 성능을 감항성이라고 합니다. 항공정비사는 비행기가 안전하게 날 수 있는지를 확인하고 책임져주는 사람이 이제 항공정비사가 되겠습니다. 그걸 이제 우리 학생들이 나중에 하게 되겠죠. 여기 이제 항공정비사 logbook이라고 하는데 정비사들이 이 항공기 이상 없음이라고 서명을 하고 이제 본인 도장을 딱 찍는 과정입니다. 저 도장이 찍혀 있어야 항공기가 안전한 상태다라는 것을 증명하게 됩니다. 자, 항공정비사 자격증 응시 자격인데 우리 학교 학생들 이제 만 18세 이상이라고 하는 공통 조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 교육기관에서 항공정비사 과정을 이수해야 되는데 다행히도 경북항공기술교육원은 국토교통부 지정 전문 교육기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은 3학년이 되면 항공정비사 시험에 응시를 하고 졸업과 동시에 이제 3학년이 되면 필기시험을 봅니다. 그리고 졸업과 동시에 실기시험을 봐서 이제 자격증을 취득하게 됩니다. 그럼 항공정비사 시험에 합격할 수 있느냐, 고등학생들이 시험 보기 어렵지 않느냐, 이런 질문이 많습니다. 1차 시험은 항공법규, 기체, 기관, 정비 일반, 전자전기, 계기 이렇게 5과목을 보는데 이게 과목당 70점 이상이면 합격입니다. 그리고 과목 합격이라는 개념이 있어서 처음에 가서 두 과목을 합격했으면 2년간은 두 과목을 합격한 거로 치기 때문에 그 다음은 세 과목만 보면 됩니다. 학생들이 한 번에 다섯 과목을 다 붙는 학생도 있지만 나눠서 이렇게 시험을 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예년 학생들 비교해 보면 거의 99.8% 정도가 다 학과 시험을 합격을 하고 있습니다. 2차 구술 시험은 이제 2차 실기 시험은 구술형과 작업형으로 나눠지는데 우리 학생들은 전문 교육기관 이수한 학생들이기 때문에 작업형은 면제가 되고 구술형 오랄 테스트만 통해서 2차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그러면 학과 시험을 보고 2차 시험을 통과하면 항공정비사 자격증을 부여받습니다. 항공정비사 필기시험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서울, 뭐 춘천, 대전, 대구 등에서 전국에서 시험을 볼 수 있고 매주 시험이 있습니다. 매주 2회에서 3회 정도 시험이 있고 지금 표에 보시는 것처럼 1월부터 12월까지 충분한 시험 기회를 제공합니다. 기능사도 뭐 1년에 한 2번, 3번이고 산업기사도 한 번, 두 번인데 항공정비사 시험은 매주 있습니다. 본인이 준비만 되면 언제든지 시험 볼 수 있는 이런 여건이 되겠습니다. 항공정비사 자격증은 정비사가 되려면 반드시 있어야 필수 자격증이고 부사관 시험 볼 때 이제 가산점, 또 본인이 군 장기복무나 진급할 때 자격증 점수 최대 점수를 인정받을 수 있고 나중에 이제 학점은행제로 대학을 다닌다 할 경우 18학점의 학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항공산업기사는 16학점을 인정받습니다. 이제 이게 실제로 항공정비사 자격증을 취득하느냐 하는 문제인데 이게 1기 졸업생들입니다. 14년에 입학을 해서 17년에 졸업한 학생들인데 그 당시에 이제 58명이, 그 당시에는 이제 인원이 적었습니다. 58명이 교육과정을 마치고 39명이 항공정비사 자격증을 취득을 했고요. 71%입니다. 그 이듬해 학생은 역시 72%의 취득률을 나타냈고요. 그 다음 해 학생들은 74%, 그 다음에 이제 또 74% 이렇게 나오는데 사진은 제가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21년 나오고요. 22년에 84% 이렇게 나왔는데 이렇게 합격한 학생 사진을 공개적으로 공개할 수 있는 교육기관이 전국에 거의 없습니다. 대학, 전문교육기관, 고등학교 다 포함해서 경북항공고등학교가 가장 합격률이 높습니다. 저희가 정말 이 학교가 정비교육을 잘하고 이 학교에 오셔라라고 말씀할 수 있는 가장 유일한 근거가 이겁니다. 항공정비사 취득률 84%, 기본적으로 70% 이상이 취득을 하고 있습니다. 100명 들어오면 70명은 면허증을 갖고 나갑니다. 네. 여기, 네. 그리고 이제 항공정비사가 돼서 어떻게 진로가 결정되고 취업이 되는지 요 사진은 많이 보셨을 텐데 19세가 됐을 때 항공정비사 자격증 취득하고요. 그때 이제 군 특성화 과정을 통해서 입대를 하죠. 2년간 기술 교육 그 실무를 쌓고 그다음에 이제 임기제 부사관으로 이렇게 전환되는데 그 과정에서 군생활하죠. 대학 나오죠. 항공정비 실무 경력 쌓죠. 그때가 이제 본인이 전역을 할까 말까 선택하는 기준이 23세 겨울입니다. 그럼 23세가 됐을 때 4년 이상의 경력과 자격증, 군필, 대학 이런 요건들이 갖춰지게 돼서 항공사에서 요구하는, 항공업계에서 요구하는 기본 스펙을 갖추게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요건 제주항공, 현재는 코로나 이후로 항공사에서 경력이나 뭐 신입사원 잘 뽑지는 않지만 그 이전 자료입니다. 제주항공에서 정비사를 요구할 때 정비사 자격증명, 경력 3년, 병역필 또는 면제자 이런 조건들을 걸고 있습니다. 우리 경북항공고를 와서 군특성화 과정을 거치면 저 과정들이 자연스럽게 완성이 되는 거죠. 자, 이건 티웨이 항공입니다. 티웨이 항공에서도 조건을 보면 항공정비사 자격증 3년 이상 경력, 병역필 또는 면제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역시 경북항공고등학교와 군특성화 과정, 요 양 과정을 거치면 요게 자연스럽게 조건을 갖추게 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조건들은 이제 조금 더 정확하게 정밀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항공정비사 자격증명 저희가 고등학교 때 취득을 하게 되고요. 항공사 취업을 할 때 학사 학위, 군생활 중에 저희가 EMU 과정을 통해서 대학 학위를 받고요. 군필, 저희가 기술병과 임기제 부사관으로 근무를 하면서 군필이 되게 되겠고, 실무 경력, 군생활 자체가 항공기, 군용기 정비 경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토익 시험이 필요한데 학교에서 토익은 엄청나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매일 1시간씩 방과 후 수업을 하고 있고요. 1년에 4번씩이나 토익 시험을 보면서 학생들이 토익 점수를 올릴 수 있도록 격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공사에 이제 취업을 하든 군생활을 하든 기본적으로 경북항공기술교육원과 고등학교에서 정비 교육을 받고 군 특성화 과정을 통해서 군에서 경력과 학위를 받아서 정비사로 진출할 수 있는 이런 길이 진로로 저희가 딱 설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항공정비사가 되는 가장 빠른 길, 이게 경북항공고등학교가 되겠습니다. 항공정비사로 취업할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외국계 항공사 가능하고요. 대한항공, 아시아나 같은 메이저 항공사, 또 LCC, 저비용 항공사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육해 공군 해병대 부사관이나 군무원으로서 군에서 정비 가능하고요. 언론사, 뭐 닥터헬기, 뭐 지방자치단체, 이런 뭐 산림청, 해양경찰 이런 데서 다 우리 학생들이 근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보시면 이제 공무원으로서 지방항공청, 국토부, 교통부 이런 데 가능하고요. 국가기관, 또 MR 업체, 캠스라든지 뭐 이런 MR 업체 가능하고, 저처럼 저도 항공정비사지만 고등학교에서 교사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이렇게 교육기관에 가서 근무를 할 수도 있고 해외 취업도 할 수 있습니다. 해외 취업 좀 어렵긴 하지만 지금 해외 취업하는 학생들이 한두 명씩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럼 왜 항공정비사인가? 이건 이 장면 많이 보셨을 건데, 보잉사에서 주기적으로 이제 잡지를 발행을 합니다. 거기에 보면은 향후 20년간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73만 명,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25만 명의 정비사가 필요하다라는 공식 자료가 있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항공정비사는 앞으로 유망한 직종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항공정비사를 꿈꾸는 여러분, 이런 결과는 전국 어느 기관에서도 만들 수 없습니다. 이런 경북항공고등학교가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특별전형 10월 12일부터 10월 19일까지, 일반 전형 11월 8일부터 11월 14일까지. 특별전형, 일반 전형 기간 놓치지 마세요. 항공정비사가 되고 싶다면 경북항공고등학교를 검색하세요.